천봉 춤박사 천봉입니다. 춤을 사랑하시는 지구촌의 남녀 매니아 여러분, 한 주를 또 잘 보내셨죠? 또 댄스 이모저모, 댄스 브리핑 이런 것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저는 댄스인이라 댄스 언론인입니다. 댄스 언론인 춤박사 천봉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또 댄스를 하다 보면 지리박, 지리박, 지리박만 가지고 댄스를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과거부터 브루스가 나오면 또 끌어안고도 추고 여자들끼리 홀드하고 막 이렇게 품고 여자를 남자가 서로가 이렇게 애정을 나누고 싶어서 그러한 댄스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가 지리박을 브루스 음악으로, 브루스 음악으로 감성 브루스를 췄어요. 그래서 감성 브루스를 옛날부터 췄는데 그 브루스 음악에 맞춰서 아무 발이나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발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이사육 이사 오육 이런 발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브루스를 추시면 돼요. 브루스를, 감성 브루스를 추면 되는데 중박이다 하고 또 이름을 어떤 사람들이 바꿨어요. 중박이다, 중중박이다, 짤짤이다, 막 이러고 흔들고 짤짤이다 하고 바꿨습니다. 사실 거짓말이 아니라 짤짤이라는 춤은 어려운 거예요. 어려워요. 어렵고 또 남한테 흉을 잡혀요. 왜 흉을 잡히냐? 춤을 잘하니까. 짤짤이로 하면 이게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잡히는 거예요, 흉을. 지가 못하는 거는 흉을 보는 거예요, 사람은. 여러분, 지가 못하는 것은 흉을 보는 겁니다. 그거를 분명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람, 우리는, 인간은 참 희한한 거예요. 우리가 나쁜 기억만 꼭 생각을 하고요. 나쁜 기억만. 좋은 건 금방 못 배워요. 나쁜 기억만. 열 번 잘하다가 한 번 못하면 나쁜 사람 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 인간이 그렇게 돼 있어요. 지금 내가 누구누구 우리 동생이랑 무척 친합니다. 친한데 한번 섭섭하게 얘기를 했어요. 바로 저를 안 봅니다. 제 자식도 그래요, 지적하면. 그래서 참 힘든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자기 잘난 맛에 살고 있죠. 자, 근데 말이 다른 데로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지리박 얘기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중박이라고 그래서 다르게 생각하지 마세요.
에, 지리박이를 다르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떻게 생각하시냐? 여러분들이 생각하기 편하게 생각하세요. 음악을 맞춰서 내 스텝을 추는 거다. 이렇게 지금 지리박이 나와요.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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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딱 되는 겁니다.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 여러분 그렇게 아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것은 삼각발에 나와요. 자, 제가 앉아서 내가 카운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지금들 뭐 엇박이라고 그러죠? 엇박이 되죠? 예, 쿵, 쿵, 짝이에요. 삼 번을 짝으로 하시면 돼요. 짝으로 하니까 또 짝으로 하는 거예요. 그냥 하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면 돼요. 그렇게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그럼 이걸 내 카운트 다시 한번 쉬어볼게요. 예, 이렇게 어떻게? 쿵, 쿵, 짝. 그죠? 짝, 쿵, 짝. 쿵, 쿵, 짝. 짝, 쿵, 짝. 이러는데 처음에만 쿵, 쿵, 짝, 짝, 쿵, 짝이에요. 그죠? 여기서, 그죠? 이렇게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짝쿵 짝만 하면 돼요. 어떻게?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제자리에서 되고 뒤로 가도 됩니다. 짝, 쿵, 짝. 이렇게 짝, 쿵, 짝, 짝, 쿵, 짝. 그러니까 육 번, 사 번 발 쓰는 것을 한번 나가고 그 다음에 쿵발 쓰는 것은 왼발을 앞으로 조금 내밀어야 합니다. 그러고 가서 또 짝을 맞으셔야 돼요. 뒤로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그래야 몸이 잘 흔들려요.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걸 삼각으로 하시면 돼요. 쿵, 쿵, 짝. 이렇게 나간다고 그래. 짝, 쿵, 짝, 쿵, 쿵, 짝, 짝, 쿵, 짝, 예, 쿵, 쿵, 짝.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삼각발 여러분들이 아직 나이들이 이제 젊고 그 세대를 모르시니까 교보를 잘 모르세요. 그래서 이 삼각 댄스 교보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텐싱 주는 것도 배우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텐싱 주는 거 한번 배우면요, 예, 춤 못 끊어요. 예, 춤이 너무 재밌구나 하는 걸 아십니다. 텐싱 주는 걸 알면. 지금들은 여러분들은 헛개비 춤을 추고 있는 거예요. 헛개비 춤. 자, 요렇게까지 얘기하고 또 이제 다른 이야기를 이모저모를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모저모를 얘기하는 것은 여러분, 여러분들의 요, 요, 오늘, 어, 또 초에 많이들 모여서 그랬을 거예요. 근데 제가 잠깐 얘기 드릴게요. 우리가 매니아 협회, 매니아들이 모인다? 그런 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오래 가질 못해요. 왜? 아니, 서로가 춤 조금만 춰도 숭보는데, 조금만 잘 춰도 잘한다 소리 안 하고 숭보는데, 내가 춤을 잘 춰. 그럼 네가 뭐 잘 춰? 내가 잘 추고 춤을 보는데 매니아 협회가 어딨고 매니아들 모임이 어디 있어요? 매니아 협회가 어딨고 매니아 협회가 어딨고 매니아 모임이 어디 있습니까? 옛날에 셋이서 셋이서 친구가 우리 매니아죠? 셋이가 매니아? 매니아 셋이서 모여서 어디 코, 저 캬바레 놀러 가요. 놀러 가면은 한 사람만 여자가 존나게 막 따라요. 여자가 그냥 여자가 따라다녀. 둘은 여자가 안 따라. 그럼 저랑 안 놀아요. 안 놀아요. 하나 떨어져 나가 하나 붙어 있어요. 둘이 되는 거예요, 둘. 매니아 협회가 어디 있습니까? 끝에 가서는 다 흩어지고 안 돼요. 왜? 서로 숭을 본단 말이에요. 네가 잘났다, 내가 네가 무슨 회장이야. 무슨, 아니 매니아 협회가, 여러분 내가 한마디 말씀드릴게. 댄스는 매니아 협회가 안 돼요. 그리고 매니아들 회원하면 회원 안 돼요. 그거는. 카페는 돼요. 카페는 한 달에 한 번 모여서 만 오천 원이니까 식사값 내고 자기 친한 사람들끼리 가서 댄스하고 그 다음에 밥 먹고 오는 거예요. 이런 거는 돼요. 잠시 잠깐 노는 건 되는데 뭐 규칙적으로 돼서 부산의 매니아 협회가 모여라 하면 모입니까? 안 모여요. 안 돼요. 그거는. 처음에는 이제 부추기니까 됐어요. 시간이 가면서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예. 그리고 서로 칭찬들을 안 해요. 천봉이가 참 잘한다. 천봉이 그 사람은 참 정말 춤도 잘하고 말씀도 잘하고 잘하시는 분이야. 그분은 언론인으로서 잘하시는 분이야. 하고 칭찬해야 돼. 칭찬 안 하고 그 새끼가 뭘 해. 그 개 족같은 새끼가. 예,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뭐가 돼요? 개 족같은 새끼인데 뭐가 돼? 안 되지. 이런다. 그 춤을 뭘 잘 춰, 그 새끼가. 족같은 새끼지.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이건 안 돼요. 시기를 하기 때문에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평생 독점은 안 되는 거예요. 그 여우지라는 놈도 있잖아요. 사방군데 전화해서 거기까지 해가지고 뭐 또, 아, 모여라 해가지고 하는 놈들도 있어요. 양아치들. 양아치들한테 속아서 가는 놈들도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거는 매니아 협회다. 매니아가 어디 가입했다. 안 갑니다. 안 됩니다. 오래 못 가요. 그리고 돈을 받으면 안 돼요. 회비를 오만 원, 삼만 원 받으면 안 돼요. 만 원, 이만 원 받으면 될 수가 있어요. 만 원, 이만 원. 그것도 안 돼요. 시간 가면. 왜? 니가 뭐야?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이 댄스는 안 돼요. 댄스 매니아 협회 모이는 건 안 됩니다. 매니아가. 그리고 매니아들이 회장 뽑았어요? 그건 명분이 안 돼요. 여러분, 핑계가 안 된다. 이거 핑계가. 핑계가 왜 안 돼요? 매니아들이 회장 뽑고 매니아들이 총무 뽑고 그랬냐고요.
이거는 명분이 안 돼요. 이거는 명분, 핑계, 핑계가 안 된다 이거예요. 핑계가 뭔지 알아요? 명분이에요, 명분. 명분, 변명하는 거다 이런 얘기예요. 변명. 변명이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매니아들이 미쳐서 보입니까? 예. 옛날에 모방과창조가 백 명, 이백 명씩 됐었어요. 근데 그게 왜 떨어졌을까요? 안 되는 거예요. 시간이 가면서 지들 마음 맞는 사람끼리 오래오래 친구 벗으로 남아서 있는 겁니다. 있는 것이에요. 그거는 돼도 안 됩니다. 그리고 어떤 카페는 여자들 오면 강간이나 하고, 어? 여자들 친구, 친구 선배 마누라 강간들이나 하고 그런 놈들이에요. 예, 못쓸 놈들이에요. 그 여자들 돈 주고 따먹고, 예, 강간하는 카페도 있어요. 옛날에 누구누구 여자 카, 여자 강간하고 그런 놈도 있어요. 카페, 카페 지기 놈들이. 아주 나쁜 놈들이에요. 그리고 전화 들고 다니면서 전화 착신금지하고 전화 안 받고 그런 놈들이 있어요. 지방을 많은 놈의 새끼들이. 예, 그런 인생이에요, 이게. 어, 안 돼요. 그리고 토요일에 일도 봐야 되죠. 가정 일도 봐야 되고. 그래서 안 되는 것입니다. 안 되는 거고요. 언제고 흐트러지는 거예요. 절대 흐트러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춤은 시기를 하기 때문에 더 안 돼요. 내가 잘났어, 내가 너무 잘해, 이렇게 시기하기 때문에 안 돼요. 여자가 나만 좋아, 좋아해봐요. 누가 좋아하나? 안 좋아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게 셋만 모여도 잘 안 된다. 셋만 모여도 잘 안 됩니다. 한 사람은 상처를 받고 있어요. 안 되는 거예요. 형제간끼리도 같이 못 가는데 남하고 됩니까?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우리가 카페 모여서 춤추고 뭐 이렇게 논다. 이런 것들은 다 잘 다듬어져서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매니아들이, 전국에 있는 매니아들이 천봉이를 뽑았습니까? 회장으로? 천봉이를 회장을 뽑았어요? 아니잖아요. 안 되는 거예요. 어디 뽑자 해도 어떻게 회장이야, 내가. 자기 혼자 회장이지. 말도 안 돼요. 그리고 카페? 매니아 그 뭐 카페라고 매니아 그 뭐, 뭐 카톡방이라고 있대. 거기 욕지거리는데 봐봐요. 그게 운영이 안 되잖아요. 매니아 카톡방에서 매일 욕지거리만 해. 천봉이가 춤 못 추면. 춤추면 그 병신 나와서 춤췄는데 이랬더라 그러고 욕지거리하고 유튜브 보고 말이에요. 천봉이가 나왔는데 뭐 유튜브에다 개새끼라고 그러고 댓글 쓰고 그게 되는 겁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 단톡방은 무슨 단톡방이 단톡방이 이게 오래가요? 말도 안 돼. 거기다 좋은 얘기들 쓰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들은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천봉 박사 춤췄는데 참 잘했어요. 근데 어저께 욕을 여럿더라고요. 이렇게 좋은 말들을 단톡방에 올려놓고 해주고 돼야 되는데 씹어. 자기 회원이 아니면 씹는 거야.
그러니까 안 되는. 또 지가 못 추는 춤을 하지 말래. 왜? 이게 안 되거든. 짝, 궁, 짝이 안 되거든. 중박이라는 춤이 안 되니까 하지 못하게 하는 거야. 지가 못 추니까. 지가 못 추는 건 다 안 하는 거야. 이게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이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음악도 춤을 춘 사람이 음악을 들을지 알지. 저는 음악 시스템을 잘 만지는 사람이에요, 내가. 음악, 음악 시스템을 잘 만지는 사람이에요. 예, 여러분. 내가 콜라텍마다 음악을 내가 다 놔줬습니다. 스피커 배열을 시켜줬다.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 콜라텍들, 어, 조그만 학원들, 여러분 그걸 아셔야 됩니다. 음악을 들을지도 모르는데 무슨 콜라텍을 해. 그런 사람들이 무슨 운영을 해. 안 돼. 그건 망하는 거야, 여러분. 망하는 거예요. 캬바레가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브루스, 감성 브루스를 우리는 추는 거다. 감성 브루스만 추는 거예요. 감성 브루스를 추는 거고 그게 중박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뭐 매니아들 모임 안 되는 거다. 매니아들 모임이 시기가 많고 안 되는 거다. 단톡방 그것도 안 되는 것이다. 잘 생각해봐라. 춤이 누가 잘 추면 잘 춘다고 해주고 그래야 되는데 뭐가 잘 춰? 내가 더 잘 춰. 이러고 다니는 게 우리 인간 꼴값 하는 것이다. 그래서 나쁜 거는 금방 배우고 좋은 거는 금방 못 배우는 것이다. 나쁜 기억만 사람이 하고 있다. 좋은 기억은 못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얘기를 명심해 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들으셔야 돼요. 그리고 돈이 왔다 갔다 한다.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건 안 모여진다. 왜 돈을 달라고 그래? 이천 원이 없어서 콜라텍을 못 가는데, 이천 원이 없어서 콜라텍을 못 가는데 그걸 돈 받고 간다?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여러분 정신들 차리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천봉이었습니다.